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먼저 해야 돼요. <laughs> 먼저 졌으니까.
아, 제가 졌나요?
이게 윷놀이가 먼저 하면 불리하거든요. 5칸.
<coughs>
3칸. 대장.
아, 처음에 못 잡게 하려고 대장을 하는구나. 아, 괜찮네.
근데 대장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laughs> 4칸.
빨간 걸로 갈게요.
한 번 더.
그러면 3 나오면은 잡고 가는 거예요?
대장으로 잡아도 되고.
내추럴 라인.
우와. 큰일 났다. 5가 나와도 돼요.
엎을 수도 있어요? 엎을 수도 있어요?
네, 5일 수도 있어요.
엎고. 대장 엎고. 아니에요?
5잖아요.
내추럴 라인.
아, 여기.
어, 엎고.
네. 없고.
5개.
5개. 한 번 더. 빨간 거 밟으면 한 번 더.
아, 맞네.
와, 이거 끝났는데?
저는, 아니, 그러니까 게임을 내가 이해를 하고 얘기하는데 아니라고 얘기하길래.
아니, 이거 잡는다면 잡은 거였어.
안 터?
서렌 안 하시?
아, 한 번 더 갈까요?
서렌 하셔도 돼요.
네. 두 개는 빠져나와야 되니까.
엄청 불리해졌네.
나올게요.
졸업.
네.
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4개. 이 대장이죠. 하나, 둘. 1, 2, 3, 4.
야, 내가 까꿍 좋아하는 거 어떡하고 계속 까꿍 주네.
서렌 안 하시죠?
아, 할게요.
하셔도 되고. 네.
어차피 뭐 몇 개 안 남았는데. 어?
박스.
<laughs>
대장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죽을 일이 없으니까.
어, 그렇죠.
6칸.
얘를 잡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6칸인데.
아, 여섯 개. 아, 맞네.
아, 깜짝이야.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잡으면 한 번 더 해요. 내추럴만 아니면 돼요.
아, 이, 같이, 이, 갈게요. 6개.
여기 1, 2, 3, 4, 5, 6. 여기거든요.
네.
박스. 아, 깔아놓자.
아, 많이 까네, 많이 깔아.
이제 말 없어지니까.
<laughs>
이제.
아, 대장을 못 잡네, 진짜.
7칸.
뒤에 눈 갈게요.
1, 2, 3, 4, 5, 6, 7. 7칸. 아, 못 잡네.
네.
9, 8, 7. 1, 2, 3, 4, 5, 6, 7. 속일게요. 7.
오, 많이 출동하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이제. <laughs>
야,
망통.
한 번 더.
이제는 없습니다.
없어요.
그 박스 나오면 이제 못 움직여요.
야, 하나네. 그럼 저거 잡을 수 있어요?
1.
대장 빼고.
얘만, 얘, 예, 이래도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예.
<laughs> 얼굴 별로 안 좋아.
<laughs>
<laughs>
2 나오면 여기.
7개.
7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묶어놔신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에 거 갈게요.
1, 2, 3, 4, 5, 6, 7. 아, 9는 잘 뜨는데. 2다.
폼 되겠네. 아, 두 개 가도 되는구나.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만원빵이다.
만원빵이라.
나 두 개 나왔다, 벌써.
싸요.
에이스, 에이스. 그렇지, 내추럴 라인.
근데, 아, 저 빨간 걸로 해서 한 번 더 해요?
내추럴 라인. 네, 네, 네.
4.
2로 밟았잖아요. 9, 4.
음,
9, 4. 9 갔다가, 잡네. 1, 2, 3, 4 잡았습니다.
음,
4로 잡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금 두 마리 졸업했네.
어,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laughs> 한 턴에 이렇게 됐어요.
오. 와. 3.
4칸.
4칸.
쉬어. 1, 2, 3, 4.
음.
아, 그나마 조금 만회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여기. 에이스?
1. 6.
6개. 어?
야, 고민 많이 되네.
아, 이거 잡으시려 했구나.
나 그거 잡으려고 그랬지. 여섯 개 갈게요. 그럼 한 번 더죠?
한 번 더 해요. 네, 한 번 더 해요.
오케이.
한 번 더 가는 게 낫죠.
음.
낫지?
아, 근데 망통이 이제 내가 못 쓰거든.
응.
쓸 게 없거든. 오,
아, 내추럴.
0.
박스가.
자, English. 10.
야!
아,
오, 9.
박스, 박스.
네, 갖고 계시면 돼요, 이거.
네.
자,
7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
8.
아.
8, 8, 8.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졸업, 졸업.
8.
아홉, 아홉 졸업.
9로 도로.
졸업 8.
8.
네.
아니지.
예, 잡았으면 8개로 잡으셨으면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8개를 가고.
아, 이게 잡을 수 있어요?
네.
스타트인데?
네, 다 되잖아요. 윷놀이 똑같잖아요.
그걸 얘기를 안 해줬잖아.
네, <laughs> 잡는 거는
아, 이거 하세요. 아, 잡으면 내가 어차피 월등하지.
한 번 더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하세요.
6
6,
아, 나는 이게 잡을 수 없는 줄 알았어.
1, 2, 3, 4, 5, 6.
스타트니까. 스타트 1로 돼 있으니까.
6이요. 6. 한 번 더.
4.
4. 얘는 백도로 놔야 되네요.
아, 백도?
1, 2, 3.
JP가 나와야 되네.
네.
어, 나는 잡을 수 없는 줄 알았어. <clears throat>
1 나와라, 1.
2나다, 2.
2. 가야 되네.
그밖에 없어요.
그거밖에 없지.
가야 되네. 서렌더고.
J, 5,
5. 저, 도로.
들어.
2대1.
예.
야, 1이다, 1.
서렌더. 3개 있으니까.
한 번 더 쓴다고?
응.
노사.
9,
내추럴.
8,
어?
1, 2, 3, 4, 5, 6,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 앞집 아저씨.
네.
8.
제가 좀 숨고 있었는데.
8로 밟았습니다. 8로 밟아서 한 번 더 할게요. 8로 밟고.
음.
2, 3.
3.
여기네. 9, 3 써야 되죠. 1, 2, 3 추격하고 9, 1, 2, 3, 4, 5, 6, 7, 8, 9.
야, 아까 왜 잡았어야 되네.
잡아야지.
멀리 따라왔다.
아, 몰랐지, 나는. 스타트, 씨, 얘기를 안 해줘가. 올인이에요, 올인.
뒤로 한 칸 잡았어.
짜짜.
뒤로 한 칸
아, 이게 둘이, 뒤로 한 칸이야?
백도, 백도.
잡았습니다.
<laughs> 행이 잡았다.
한 번 더.
<laughs> 왜냐면 행이 올인, 올인.
바뀌었다.
짜짜, 올인. 아, 뒤로 한 칸, 뒤로 두 칸.
꽁트 뒤로 하면 뜨나?
오!
1등 한 거.
내추럴.
어?
내추럴. 하나, 둘,
어?
한 번 더. 보고 하시면 돼요.
셋, 넷, 다, 여, 일곱. 행님, 있어봐라. 내 지금 10,000원이 더 중요한 거다.
2, 4, 6, 7. 7 뜨면
아, 3이네.
9, 3. 가야 되죠. 1, 2, 3, 4, 5, 6, 7,
또 가야 되네.
7, 8, 9, 3, 2, 3.
8, 9, 1, 2, 3.
어.
아, 이거 딱 대기하고 있어요.
제이피어 2.
움직이죠.
좀 하나.
못 잡아.
어, 따 좋다.
또 쏴. 아!
어?
박스! 나이스 박스!
내추럴 라인.
졌네, 졌네. 졌네, 졌네. 아무거나 뭐 5 이상.
하나, 둘, 셋. 오!
오!
1, 2, 3. 졌습니다.
이겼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겼잖아. 벌써 여기 아홉
졌어요, 졌어요.
여덟.
판인데.
졌어요, 졌어요.
꼬리. <laughs>
어? 들어왔어요.
어, 23장이나 있나?
어! 나 아까 3장 있었어.
어, 있었구나.
어. 야, 승률 66점.
1대 0.
나 만들어야 되겠다.
이걸 만들어.
영상, 영상.
어? 왜?
아, 영상.
아, 나, 말빵이었거든? <laughs> 형님, 내 땄다. <laughs> 바로.
1대 0.
잘한대.
게임할래?
음,
나는 좀 잘하는 것 같아.
잘하네. 뭐야, 신입이가?
응?
신입이가?
예.
배우는 거야.
예, 아니, 연습 게임. 저는 연습 게임.
아, 연습.
땄다고 또 튈 수도 없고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laughs>
한 판 더, 한 판 더.
형님 해보시죠. <laughs>
나 별로 윷놀이 별로 안 좋아.
웬일이야. 던질 맛이 있어요. 아, 이거.
한 명 자꾸 오네.
그러니까. 그 사정 오라 할까?
좀 기다리다가 오면은 두 명이나 세 명이 다 하죠.
네네.
이번 연습 안 해. 한 판 바로 빨리.